요즘 반포 아파트에서 유행한다는 가전. 이번에 리뷰할 상품은 focal 포커스 초라 팔백이십육 디 삼 웨이 베이스 반사 바닥 스탠드 라우드 스피커예요. 이 스피커는 다크 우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이 돋보이고 소리도 정말 깔끔해요. 중저음이 풍부하게 나와서 음악을 들을 때 더욱 즐겁고 영화나 게임을 즐길 때도 몰입감이 높아져요. 또한 설치도 간편해서 어디에든 잘 어울리고 공간을 활용하기 좋아요. 이번에 새로운 스피커를 찾고 있다면 focal 포커스 초라 팔백이십육 디를 한번 고려해보세요. 상품 스펙이나 추가 정보는 쿠팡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삼성전자 BESPOKE 그랑데 AI 원바디 Top-Fit 더블유에프 이사이공 에이치씨브이브이씨 세탁기와 건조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이 제품은 세탁기 용량이 이십사 킬로그램이고 건조기 용량이 이십 킬로그램로 대가족이나 이불 빨래를 자주 하는 분들에게 적합해요. 에너지 효율은 일 등급으로 에너지 소비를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절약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세탁물의 종류, 무게, 오염도에 맞게 최적화된 세탁과 건조를 자동으로 진행해주어요. 또한 스마트싱즈 앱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제품을 컨트롤할 수 있어 편리하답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고 세탁기와 건조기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디자인은 공간 활용도를 높여줘요. 또한 평생 보증을 제공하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편리하고 효율적인 삼성전자 BESPOKE 그랑데 AI 원바디 Top-Fit 더블유에프 이사이공 에이치씨브이브이씨 세탁기와 건조기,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쿠쿠 이이이 트윈프레셔 마스터셰프 밥솥 육 인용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밥솥은 이중 모션 패킹 기술과 고압력 이기압으로 밥을 지어줘요. 그 결과 밥알이 찰지고 쫀득쫀득하게 되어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답니다. 또한 고압과 무압을 선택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어요. 무압 모드로는 고슬고슬한 밥이 되어 김밥이나 초밥 만들 때 좋아요. 오픈 쿠킹 모드로는 취사 중에 뚜껑을 열어 재료를 추가할 수 있어 편리해요. 내솥의 블랙 샤인 코팅은 고압, 고열, 염분에 강해 오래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분리형 커버와 스테인리스 재질로 위생적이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다양한 기능과 편의성을 갖춘 쿠쿠 이이이 트윈프레셔 마스터셰프 밥솥 육 인용 정말 완벽한 제품이에요. 만족도 백 퍼센트인 제품이니까요. 감사합니다.